네, 반쟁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반재민입니다. 네, 오늘은 튀긴 소고기님이랑, 에? 네, 오늘은 튀긴 소고기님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일단 오늘의 주제, 스포츠 무기입니다. 네. 스포츠 하면 뭐겠어요? 양궁 있잖아요. 활! 네. 리볼버로 사격. 그 다음에 복싱. 그 다음에 푸드파이터.
분마, 분마.
네, 푸드파이터. 푸드파이터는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푸드파이터까지. 튀긴 소고기한테 바로 초대 보내주고, 바로 이 대일 let's go! 참고로 오늘은 두 판 할 겁니다. 제가 좀 많이, 아, 제가 좀 많이 졸려서
오늘 두 판밖에 안 해? 와, 핑계보소.
이러네요. 자. 아, 이거. 아, 이거. 오케이. 아레나 가자. 이거, 이거는 아레나 해야 돼요, 무조건. 이 조합은 아레나에서 좋기 때문에. 근데 이거 조합이 너무 안 맞는데?
음.
아, 활이랑 단검하면 조합이 잘 맞나? 뭐 어쨌든 활, 리볼버, 이거 주먹, medikit 다 조합이 안 맞아. 아, 활은 그나마 괜, 뭐야. 아, 뭐야. 아, 잠깐만. 나 발사가 안 됐어, 방금.
어.
야, 방, 뭐야. 야, 나 발사가 안 됐어. 아, 뭐야. 아, 나 오토 껐구나. 야, 너 샌드위치가 그냥 소보로빵이 됐는데? 어?
어, 어.
나이스.
체력 육으로 이겼네요.
나이스. 네, 체력 육으로 이긴 레전드, 응? 레전드 티소, 응?
오이, 진짜, 짜깔라.
레전드 티소.
아, 잠깐만, slingshot!
잠깐만, slingshot은 좀,
아, 진짜 slingshot 쓰고 싶다.
아,
방패라도 쓰고 싶다.
하, 이건 조합이 너무 안 맞는데? 나 뭐해? 아, 다, 아, 잠깐, 쟤네 전략 다구리 까는 거거든?
아, 잠깐만, 슈퍼.
우리 둘이 붙어 있어야 돼. 쟤네 전략 다구리 까는 거 같아.
야, 그럼 슈퍼 때문에 폭발되면 저 광역질 저거라서.
아, 이거는.
아, 나도 씨발! 나도 씨포 쓰고 싶다.
어, 이거 여러분, 이거 절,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전략을 뭐, 아니 뭐 전략을 바꿔도, 아 이거,
아! 아, 진짜 집에 깔고 존버라도 타고 싶다.
아 쓰고 싶다.
아, 이제 보니까 상대팀 백구렙 백오십 렙이네?
어? 아 그러네. 아 우리보다 레벨이 레벨이 훨씬 높았네. 우리보다 레벨 차가 너무 심해. 아이, 아이 왜 이런 애들이랑 매칭을 잡히게 해주시는지.
우리는 엄청 못한다고.
아 우리 개 못하는데 왜 이런 애들이랑. 에.
어, 에?
에.
에?
에.
어, 나 어떻게 이겼지?
이거 그냥 운빨 같긴 한데.
어, 그냥 이거 뽀록 같긴 하거든요?
아 우리 우리 개 못하는데 왜 이런 애들이랑.
아!
아 한 대 차이.
근데 가까이 가면 안 되지. 생기면 어떡할 거야?
어?
반반잼민 나무위키 같은 게 생기면 어떡할, 망했네?
야 이거 한 대 싸움이다. 에.
에?
아.
아, 자동 발사가 진짜.
야 왈로 같은 거. 아니 야 잠만. 아니 핑이 이상해요 님들아. 어 어 어 인성질?
어, 내가 죽으면 절대 안 돼, 이거.
잠깐 인성질을? 야 인성질.
야, 저, 거의, 어. 아니, 쟤는 왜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걸 못 맞, 아니, 가까이 있는 걸 잘 맞추냐? 멀리. 아니, 저 뭔,
응.
어. 아, 저 뭐하냐?
아 이거 계속 채팅으로 뭐라고 쳐.
아, 그냥 무시해.
저 뭐하? 너 저기 나이스.
어, 나이스.
네. 자 님들아 오늘은 이렇게 스포츠 무기로 이기기를 하, 한번 해봤는데요. 네 너무 어려워요. 네 이거 절대 쓰면 안 되겠. 네 저희는 너무 어려운 것 같고요 아직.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좀 눌러주세요. 재밌으셨다면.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 잼빠!
대박.
잼빠!